안녕하세요. 한가위 BJ입니다. 오늘은 함께 출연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희 동생 헬로키티예요. 아직 휴대폰이 없어가지고 저랑 같이 찍을게요. 빨간 색깔, 주황 색깔, 노란 색깔은 없고요.
네.
초록 색깔, 파란 색깔, 보라 색깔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 액괴는 만든 거예요? 아니죠?
네.
잘 만든 거 아니니까.
이건 제가
젤리몬스터 아니에요?
젤리몬스터 맞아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바다 액괴로 만든 거고, 이것도 마블링으로 하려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그렇게 됐고, 이거는 산 거고요. 이것도 마블링 하려 했는데 망쳤어요. 그래서 그냥 했고요. 이것도 산 거고요. 이거는 만든 거예요. 그 중에서 그 느낌이 좋은 액괴는 이거예요.
네, 바다
이게 바다 액괴예요. 그리고 또 그 다음은 이 액괴가 좋아요.
근데 손에 잘 묻어요.
손에 안 묻잖아요. 손에 묻는 건 따로 버렸어요.
이거 손에 잘 묻어, 내 손에. 꽉 만질 때.
제가 저 액괴로 한가위 BJ 액괴로 한번 바풍을 보여드릴게요.
언니, 나 지금 쉬고 있어.
아니요? 님도 같이 해야죠.
헬로키티.
네, 헬로키티님도 같이 해야죠.
언니, 언니, 나 마리오 친구들.
바풍이 잘 안 되네요. 오늘 첫 방송에서 무리를 하면 안 되니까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하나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